점수 잡는 Hackers.
안녕하세요. 이 주 만에 끝내는 해커스 오픽 AL IH 공략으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전 해커스에서 오픽을 담당하고 있는 클라라입니다. 지난 수년간 해커스에서 오픽만을 가르치면서 최신 경향을 계속 연구해왔고요. 이번 강의에서 출제된 문제 유형을 분석하여 반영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오픽의 장점, 이번 동영상의 장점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실제 강의에서 쓰이는 실강 스크립을 적용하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제 실제 강의를 듣는다는 느낌이 들도록 거기는 스크립과 전략을 최대한 다 끌어왔고요. 또한 두 번째로 큰 장점 중 하나는 일 대일 맞춤 첨삭이 언제든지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올려주시면 언제든지 원하는 writing이 있을 수 있잖아요. 언제든지 올려주시면 제가 첨삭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일 강이기 때문에 오픽은 무엇일까부터 같이 공부해 보려고 하는데요. 오픽이란 결국은 인터뷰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눈앞에 사람이 있고 그 사람과 대화를 하고 있다 라고 알아주시면 되는데요. 다만 눈앞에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고 컴퓨터, 사이버 여인이 있을 것이다. 이 여인의 이름은 에바입니다. 그래서 이 여자가 처음에 본인 소개를 합니다. Hello, my name is Ava. What is your name? 이라고 할 거예요. 왼쪽에는 답하고 있는 문항수가 나와 있고요. 난 질문을 다시 듣고 싶어요. 그럼 리플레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나는 충분히 답을 한 것 같다 라고 한다면 넥스트 버튼을 눌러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시험을 보실 때 Time for a new question 이라는 것이 깜빡깜빡 거린다면 어, 지금 충분히 답을 했으니까 다음 걸로 넘어가세요 라는 뜻인데요. 이게 나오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본인이 하고 싶은 얘기를 충분히 다 한 다음에, 즉 Time for a new question은 무시해도 된다 라고 알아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시험 등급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크게는 세 가지 등급으로 나뉘고요. Novice, Intermediate, Advanced. 얘네가 다시 세분화가 되는데요. Low, Mid, High, Low, Mid, High, Low로 세분화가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중에서 목표는 딱 세 가지이다. 아이엠쓰리도 전 사실 목표로 하고 싶지 않고요. 아이에이치와 에이엘이 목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는 목표가 세 가지이다. 아이엠쓰리, 아이에이치, 에이엘이다 라고 알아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시험평가 방식, 이것은 오픽에서 오픈한 그런 정보인데요. 이러한 것들을 본다인데 제가 연구해 본 결과 결국은 크가지, 크게는 두 가지로 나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는 contents, 내용이 중요하지만, 그리고 우리 많은 친구들이 내용에 되게 내용 부분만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크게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전달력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컨텐츠도 중요하지만 전달력을 내가 어떻게 키울 것인가가 매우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 이번 강의 내내 제가 전달력 부분을 어떻게 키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시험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해 드리자면 실제 시험은 사십 분간 진행됩니다. 문제 수는요, 열다섯 문제가 있고요. 일 번이 자기소개이고 이 번부터 십오 번까지 주제랑 두세 문제가 나온다 라고 알아주시면 됩니다. 답변 제한 시간은 모든 상황이 다 인터뷰랑 똑같은 것인데요. 답변 제한 시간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한 펜이나 종이도 당연히 가져갈 수 없다라고 알아주시면 되고요. 답변 준비 시간은 여러분 있을까요? 오픽은 인터뷰인데요. 당연히 없다라고 알아주시면 됩니다. 다만 speaking에서는 답변 준비 시간이 없다라고 생각하면 되게 당황스러우시죠? 어떻게 시간을 벌 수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다시 듣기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오 초 안에 눌러주시면 되고 한 번씩 per question당, 질문당 한 번씩 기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다 알아들었다 하더라도 점수가 안 깎이므로 매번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눌러서 페이스 조절을 한다라고 알아주시면 돼요. 제 시험은요, 이십오 일 뒤에 가능한데요. 나는 지금 너무 급하다, 다시 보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면제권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즉 제가 오늘 시험을 봤다면 삼 일 뒤에 면제권을 사용해서 다시 한번 또 볼 수 있다 라고 알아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 시험은 두 번째 시험으로부터 이십오 일 뒤에 가능하다라고 알아주시면 돼요. 면제권 사용하는 방법은 그냥 등록하면 그게 면제권이 사용된 것이다 라고 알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시험 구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 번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무조건 자기소개이고요. 이, 삼, 사 번이 주제 일이고 오, 육, 칠 번이 주제 이이고 그런 다음에 질문 난이도 재설정 화면이 뜹니다. 그래서 같은 난이도를 유지하시겠습니까? 라는 게 뜨면 네를 누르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팔, 구, 십에서 주제 삼, 십일, 십이, 십삼에서 주제 사, 십사, 십오에서 주제 오이다. 그래서 이게 사실 두세 문제가 나온다. 한 주제당 이라고 알아주시면 되고요. 총 나오는 주제의 수는 다섯 주제에서 일곱 주제 정도이다 라고 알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문제들은요, 어디서 나오는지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결국은 survey와 돌발 주제들에서 나온다 라고 알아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요. 선생님, 전 뭘 공부해야 되나요? 시험 문제는 어디서 나오나요? survey와 돌발 주제들에서 공부하면 된다 라고 알아주시면 되고요. 오픽 공부법에 대해서 연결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많은 학생분들이 스크립트를 외우는 것에, 쓰고 외우는 것에만 포커스를 맞춰 있는데 사실 그게 중요하다기보다는 본인이 할 말에 대해서 한국말로도 말을 할 수 있냐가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본인이 하고 싶은 그 영어에 대해서 스토리라인을 한국어로 외워두냐 안 외워두냐가 되게 중요하고요. 오픽 질문을 답하기가 어려운 이유는 사실 질문 자체가 어렵진 않은데 내가 답변할 거리가 있냐 없냐가 중요하다. 즉 스토리라인을 항상 한국말로 정복해 놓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걸 연결해서 speaking 패턴과 근사한 표현들을 또 알아주셔야 됩니다. Speaking 패턴은 왜 좋을까요? 알아두면 그대로 끌어다가 다른 데 갖다 붙여줄 수 있기 때문에, 즉 시험장에서 주어 동사를 따지면서 문장을 완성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그대로 speaking 패턴을 공부한 거를 갖다 붙여주면 됩니다. 뭐 예로는 I consider myself as 이런 거를 그냥 그대로 갖다 붙여주시면 되겠죠. 또한 근사한 표현들을 써주면 고득점에 훨씬 더 가까워지는데요. 고득점을 위한 근사한 표현들을 조금 후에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중요하다고 얘기했던 오십 퍼센트가 전달력이었죠. 전달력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shadowing을 해주셔야 된다라고 알려주시면 되고요. Shadowing은 정말 전달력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최고의 방법이다 라고 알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shadowing이 도대체 무엇인가요? Shadowing은 원어민의 음성을 듣고 그냥 그대로 영 점 오 초 뒤에 큰 목소리로 따라 읽으시는 건데요. 그 이유는 원어민이 가지고 있는 음성을 내가 베껴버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어민의 음성을 내가 그냥 그대로 베껴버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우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There are several reasons why I like to go walking 이라는 이 문장 하나로 저희 shadowing 해볼 건데요. 여러분 잘 들어주세요. 잘 듣고 스크립트를 보면서 영 점 오 초 뒤에 따라할 것이다.
There are several reasons why I like to go walking.
There are several reasons why I like to go walking. 다시 한번요.
There are several reasons why I like to go walking.
There are several reasons why I like to go walking. 이런 식으로 같은 한, 한 문장이라기보다는 한 질문에 대한 답을, 즉 한 이 분 정도 되는 것을 삼, 사십 번 따라하면서 전달력을 공부한다. 같은 것을 이, 삼 일 동안 반복하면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Shadowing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하나는 script shadowing, 즉 우리가 공부하는 그 스크립트를 가지고 shadowing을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다른 하나는 미드 shadowing입니다. 미드는요, 미드를 보면서 shadowing을 하시면 되는 건데요. 다만 좀비 나오는 이런 물 말고요. 실생활 대화 톤이 나오는 그런 미드를 선택하시는 게 좋고요. 사십 분을 내내 shadowing 하다기보다는 한 이 분에서 삼 분, 맥시멈이 한 오 분 정도만 끌어낸 다음에 그걸 구간 반복으로 계속, 그러니까 오 분이 다 shadowing 되면 다시 돌아가서 또 shadowing하고 또 shadowing하고 이런 방법이 최고의 방법입니다. 영한 자막으로 보다가 나는 오 분 정도 이해가 갔다라고 하면 영어 자막으로 바꿔서 shadowing 해주면 된다. 하다 보면 분명히 놓치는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놓치는 부분 그냥 넘어가고 그 다음을 또 따라 하시면 되고요. 미드 shadowing 같은 경우에는 너무 빠르다 싶으실 텐데요. 사실 대화한다는 게 여러 사람이 대화하는 거잖아요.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캐릭터 한 명만 딱 골라서 그 사람이 말할 때만 따라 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Script shadowing과 미드 shadowing 둘 다 많이 해주셔야지 점수가 오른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근사한 표현들 공부 방법에 대해서 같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fancy expressions, 근사한 표현들을 써주면 써줄수록 우리 점수가 올라간다라고 했죠. 자, 그럼 근사한 표현들 우리 오늘 네 가지를 공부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는 lose sense of time 입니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Lose sense of time. 시간 개념을 잃어버리다 라는 뜻입니다. 시간 개념을 잃어버리다. 무슨 뜻? 시간 가는 줄 모르다 라는 뜻이고요. 또한 두 번째로는 기분 전환에 좋은 이란 뜻입니다. Good for a change of air. 같이 한번 해볼까요? Ready? Go. Good for a change of air. 다시 한번요. Ready? Go.
Good for a change of air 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세 번째로는 친구들과 어울리는 데 있어서 좋은 방법이다. Good way of bonding with my friends. Good way of bonding with my friends. 자, 네 번째로는요. 뭐 자전거 같은 걸 타다가 나는 방법을 몰랐는데 요령을 터득했다 라고 할 때 learn the ropes, learn the ropes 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근사한 표현 공부 방법은 우선 각 강의마다 제가 되게 많이 알려드릴 텐데요. 그 강의에 넣어서 썬, 쓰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이 실생활 free talking을 할 때도 내가 이 근사한 표현들을 써줄 수 있냐가 또 중요합니다. 그래서 강의를 듣기를 시작한 다음부터는 하루에 한 번씩 fancy expression 본인이 마음에 드는 거 두 가지 정도를 골라서 본인 실생활 free talking에 해보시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핸드폰 녹음해서 해본 다음에 들어보고 본인을 분석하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한번 샘플로 해볼게요. 일 번과 저는 삼 번을 넣어서 하려고 하는데요. 음, 실생활 free talking 뭘 할 수 있을까요? Last night, I went to Han River Park with my friends and we had chicken and beer. I lost sense of time. It was so fun. I think this is a good way of bonding with my friends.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지금 강의라서 좀 짧게 했는데 여러분 길게 길게 설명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실생활 free talking을 할 때에는 두 가지를 골라서 본인만의 얘기에 넣어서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것은 근사한 표현을 그 한 스크립트만 쓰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하면 본인 걸로 끌어올 것인가의 문제이다 라고 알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근사한 표현들 공부했는데 이번에는 패턴을 공부하려고 하는데요. 패턴은 총 세 가지를 보려고 해요. 그래서 패턴에서는 Another reason why I like A is B. A를 좋아하는 또 다른 이유는 라고 할 때 그것을 시험장에서 영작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그대로 이거를 외워서 가져다 붙이면 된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한강공원을 좋아하는 또 다른 이유는 이라고 했을 때 Another reason why I like Han River Park is A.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면 되겠죠. 주어가 그러니까 동사 전에 끊어주시면 되고요. 항상 패턴을 그대로 가져다 붙인다. 주어 동사 만들 수 있는 시간이 없다, 시험장에서. 그래서 그대로 패턴별로 가져다 붙인다 라고 하시면 되고요. Another reason why I like A is B 라고 하시면 됩니다. A에 대해서 매력적이게 느끼게 하는 점은 B입니다. 그러니까 A가 매력적으로 내게 다가오는 점은 B입니다 라고 할 때요. The thing about A that attracts me is B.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고요. 또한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여러분, 왜냐하면 이라고 할 때 왜냐하면 영어로 어떻게 하시나요?
Because 라고 많이 생각하시는데요. Because를 this is because 이렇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것의 이유는 이란 뜻인데 이것의 주요 이유는, 즉 한 번 더 꾸며주고 싶으면 this is mainly because 라고 하시면 됩니다. 사실 패턴은 지금 샘플로 가져온 것이고 이거 말고도 엄청 많다. 이 패턴들을 공부하는 이유는 주어 동사를 생각하고 있을 시간이 없다. 그대로 끌어다 쓴다. 아, A가 내 관심을 끄는 이유는 B다 라고 했을 때 바로 나올 수 있도록 The thing about A that attracts me is that B 이런 식으로 바로 나올 수 있도록 패턴을 끌어다가 쓰는 것이다 라고 알아주시면 됩니다.